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을 같이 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떤 사람이든지 다 털면 먼지가 안 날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모든 사람은 죄와 허물투성이고, 그리고 나중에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딱 서야 된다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다 똑같습니다. 죄 가운데 태어나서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인간을 하나님께서는 지옥불이 아니라 성령의 불로 다스리셔서 질그릇이 되게 바꾸셨어요. 귀한 보배를 담을 질그릇이 되게 하셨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질그릇이라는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을 좀 나눠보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질그릇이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번역이 된 헬라어 본문이 오스트라카노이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의미나 그런 거 따지지 말고 중요한 건 복수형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이 말하는 질그릇이라는 것은 성령의 불을 받고 구원을 받은 모든 성도들을 다 가리키는 말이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스라엘 땅에서 질그릇은 과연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일단 흙을 채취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릇 만들기에 좀 안 좋은 것들은 다 덩어리 큰 것들은 다 이제 걸러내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일 차로 그렇게 흙이 준비되면 이사야 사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해 보시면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음같이 하리니 그랬어요. 토기장이가 일단 걸러내고 준비된 진흙을 막 물 부어서 이제 반죽 만들어서 막 밟는 거죠. 그렇게 밟아서 점토를 만든 거를 토기장이가 농로에 딱 올려놓고 돌려서 모양을 잡는 겁니다. 그리고 모양 잡은 질그릇을 그늘에서 말리고 말린 그, 이 그릇을 한 팔백 도 정도의 온도로 일 차 초벌구이를 합니다. 이 열 처리를 하는 거예요. 질그릇에다가 열 처리를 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점토 안에 녹아있던 불순물들 이런 것들이요, 다 타서 사라지고 녹아서 사라지면서 말랑말랑했던 흙이 단단한 그릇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튼튼한 그릇이 되는 거죠. 토기장이가 일 차 초벌구이를 하고 그 과정에서 때로 때에 따라서는 짚을 넣기도 하고 흙을 붓기도 하고 모래를 쓰기도 하고 소금이나 동물의 똥이나 아니면 깨진 도자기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열처리 과정을 이어나간다고 합니다. 그렇게 질그릇을 가마에서 뜨겁게 한 번 불로 구워낸 거를 소성하는 과정이라 그렇게 부른다 그래요. 자, 그러면 이 질그릇 만드는 과정을 설명드렸잖아요. 죄 가운데서 태어난 인생은 흙으로 하나님 만드셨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 우리의 인생을 보배를 담을 질그릇으로 하나님께서 바꾸시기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변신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과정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질그릇을 초벌구이하듯이요. 성령의 불로 내 안에 들어있는 불순물들, 모든 죄악과 모든 더러운 것들을 태우고 녹이고 사라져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과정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나라는 사람이 소성이 되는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것을 다윗은 이런 식으로 개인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시편 십구 편의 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아멘. 다윗은 여호와의 율법이 완전하기 때문에 영혼을 소성시킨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영혼을 소성시킨다 이렇게 번역된 히브리어 본문이 머시바트 나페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페스라는 말은 영혼이라는 뜻이니까 우리가 건너뛰고 우리가 소성시킨다고 번역이 된 히브리어 본문 머시바트라는 말을 우리가 좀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이 말은요, 두 가지 큰 의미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회복을 시킨다, 그래서 restore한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우리말 성경은 요 첫 번째 의미를 차용을 해서 영혼을 회복시킨다, 소성시킨다 이렇게 번역을 해놓은 겁니다. 근데 요 이 마시바트라는 말에는 두 번째 또 하나 의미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회복이 아니라 개조를 시킨다 이런 의미가 하나 있습니다. 개조. 그래서 convert라는 의미가 있어요. 킹 제임스 버전 성경을 보면 convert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어 본문에서도 이 본문을 여호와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개조시키며 우리가 이렇게 읽어도 이 말씀의 본문이 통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요, 그리고 말씀을 가지고 사는 성도에겐 주께서 성령을 부으시죠. 그래서 말씀과 성령은요, 소멸하는 불과 같습니다. 성령을 받으면 점토를 초벌구이해서 소성하듯이요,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말씀 가운데 타서 녹아 없어지고요, 성령의 불 받을 때 내 안에 더러웠던 죄악과 허물이 타서 다 사라지게 되고, 오히려 그 사람이 전보다 더 단단하고 멋진 하나님의 축복받을 만한 그릇으로 바뀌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말씀은 어떤 경우에 짚처럼 질깁니다. 그 말씀을 내가 소화하여 내 축복의 말씀으로 만들기가 쉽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게 소화가 되면 그 사람의 인생은 정말 복 있는 인생이 되는 거죠.
어떤 경우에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불은요, 날, 아주 날카롭게 내 심령 곳곳을 찌르는 깨진 도자기나 좌우의 날선 검처럼 아프게 내 심령을 찌릅니다. 때로 하나님의 말씀은 나라는 인간이 회칠한 무덤과 다를 바 없다는 것을 이렇게 탁 드러냅니다. 겉은 번지르르 하지만 속에는 온갖 더러운 오물과 똥과 같은 것들이 들어있다는 것을 하나님 말씀과 성령이 우리 스스로 드러내게 밝히시는 거죠. 그러나 끝까지 우리가 우리 인생의 토기장이가 되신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게 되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말씀과 성령의 불 가운데서 사람이 거듭나고 그리스도 안에서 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존귀한 사람, 새로운 피조물, 새 부대로 그 인생이 거듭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질그릇으로 삼으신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로 한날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내 인생의 토기장이가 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본문 말씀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 성경 말씀합니다. 세상 사람이 보기에 질그릇 하찮을 수 있어요. 그러나 모든 질그릇은 다 토기장이의 아주 정성스러운 손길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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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거쳐간 작품입니다. 그렇게 토기장이이신 창조주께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성령과 그리고 그리스도라는 보배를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성령의 불을 통해 흙에서 보배를 담을 질그릇으로 바뀌어가고 주님이 주신 은혜를 담을 인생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